안녕하세요. 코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 한이 빠르게 세수만에 이기는 외통수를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포로 장군을 칩니다. 장군을 치면은 쫄로 막으면은 계속해서 장군을 포로 장군 쳐서 지금 마로 막아야 되겠죠? 피할 수는 없고 이쪽 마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마지막 한 수, 예, 마로 쫄을 때리면서 마장을 치면은 이 쫄이 먹을 수가 없죠. 공도 피할 데가 없고 다시요. 장군 넘어서 장군 마로 막을 때 이쪽 마로 쫄을 때리면서 마장을 치면은 공이 갈 곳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수만에 이기게 되겠습니다.